완전 삐까번쩍한 최고 아파트 십억 거기 사느냐.
어. 아, 어. 나도 그런, 응.
가격은 막 서울이 두세 배인가 비싸고 엄청 허름했는데
나도 그런 거 봤던 것 같기도 하고.
사람들은 서울에 살겠다고 그러더라고. 온다.
안 돼야.
몰라요. 그게 떴어요. 뭐지? 감시하는 법.
아, 씨발! 뭐야!
우리 셋밖에 없다.
어, 그러게.
어, 마우스 너무 휙 돌아간대?
온다, 온다. 종구다.
야, 이거 토템이다, 토템.
어우씨.
불토템.
마우스 너무 휙 돌아간대? 아, 이거 끼겠다, 끼겠다, 아, 마우스.
<coughs> 불토템 있다.
그래?
우리가 불토템 못 찾으면 끝나는 거야.
끝난 것 같은데 이미?
<laughs>
어, 마우스 너무 휙 돌아간대?
감도 좀 조절해라, 우리.
아, 지하로 갔어.
근데 소리가 진짜 안 나. 깜짝 놀랐네. 피, 쟤 미쳤다. 얘 저, 피 이상한데.
온다 다시.
나, 나 동맥 끊긴 것 같은데? 이, 지금 이 삼 초 안에 죽을 것 같은데, 나. 일 분 안에 죽을 것 같은데.
어떻게 집 앞에 있어.
아, 동맥 끊겼다, 지금. 왜 이래? 뭐 버그 걸린 것 같은데?
야, 좀 데려가봐.
그거야 이거. 아, 여기 뭐 아무것도 없어. 다 까셨나? <laughs>
어, 나 아무것도 안 됐는데?
야, 니 되면 말해, 되면 말해.
환자 다, 환자 다 떨궜어요?
아니, 아니, 하나도 안 샀는데?
언니, 내가 힐해줄게.
왜 여기 환자가 없지? 이거 돼지퍽이네, 돼지퍽.
오잉? 아, 악독한 도살자. 으쌰, 나 피 아직도 나.
피 많이 나는 거.
어, 아직도 안 됐네.
<laughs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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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래? 피 뿜고 다닌다.
아, 삼 인 파티인데 진짜 제대로 하네. 나도 제대로 해야겠다.
아, 근데 감도가.
그런다고 뭐가 달라질까 싶지만. <laughs>
어딨노? 안 보이노?
씨발, 어느, 어느 쪽에서?
근처에 있는 거.
두근두 소리가 안 나지, 왜? 구했나?
구하고 있다.
아, 씨, 감도 이, 이 상태로 돼도 괜찮을까?
온다.
왔다.
거의 왔어?
어, 내 쪽에 있다. 와, 이거 종치는 소리도 안 들리네, 얘는.
그니까.
아, 그거 퍽 써서 그래.
이런 벽도 있어?
적게 들리는 퍽.
뭐야, 적게 들리는 게 아니라 아예 안 들리는구만.
그러니까 그거는
야, 야, 일로 오지 마, 일로 오지 마. 뭐야, 뭐야, 누가 일로 온다, 막.
아예 안 들려, 진짜.
네 생각 아니야.
진짜 아예 안 들려.
아이고,
아니, 피가
버, 이 버그 아니.
놀라, 씨.
피가 계속 나네? 버그 같은데?
그니까. 그니까, 버그 아니야? 이제 들린다, 두근두근 소리가.
나도.
핵 아니야, 핵? 피가 계속 나.
그니까. 저 보이는 거
이게 좀
그러게.
아니야, 쟤도?
이상한데? 좀 버그 같은데?
쟤도 보이는 거 아니야?
나도 보이는데 쟤도 보이겠지, 뭐. 포비아니 영어 잘하니까 이거 신고 좀 해봐라.
뭐라고 신고해?
동맥이 끊겼어요.
<laughs> 뛰어다니는데 피가 너무 선명하게 잘 보이, 멀리서도 보인다고. 그리고 종치는, 어, 종치는 소리도 안 들리고.
진짜 소리가 안 나. 어. 어, 신고해야겠는데, 이거, 이건 신고해야겠네.
저 친구 영어 잘해?
어, 영어 잘해. <laughs> 진짜 너, 야, 너무 징그러서, 징그러워서 보이지가 않는다, 그게. 이게 막 피 때문에.
아, 너희, 너희, 너희도 막 피 계속 흘려?
음, 우리 다 그래.
돼지 퍽이 끼는데. 아, 토, 그러니까, 이렇게까지?
일폭이 이렇게 건가?
그리고 토템, 토템은 어디에?
<laughs>
같은 자리만 돌고 있는 기분이 어째서? <laughs> 뭐야? <laughs> 피나는 거 봐.
해줘.
저, 방금, 저, 저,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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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왔다, 왔다.
안 돼! 선영아!
진짜 종치는 소리 안 들리는 거 너무 거지 같다. 진짜 너무한다.
선영아! <laughs>
<laughs>
우리 어깨 왜 이러냐?
내 말이.
이 살인마가 누구지? 그걸 알아야지. 일단 끝나고.
어, 끝나고.
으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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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!
와! 도망가! 저기 도망가!
아.
아, 졸려.
진짜 핵 같아.
뭐지 이거 두 번 걸려서 그런가? 두 번 걸리니까 이제 배때지에서 피 나는데? <laughs>
<laughs> 아, 진짜 웃긴다.
<laughs> 옆구리에서 피남 이제.
아, 근데 토템이 어딨어?
아, 핵이다, 핵.
<laughs> 대바대 핵이래.
뭐 뭐 뭐 보고.
이렇게. 아니, 너무 빨라.
<laughs> 맞지? 푸는 것도 빠르고.
어, 어, 좀 이상해.
몰라, 상향, 상향된 거 있긴 있는데. 아, 왜 이래?
자, 아,
아, 왜 죽, 아, 왜 죽,
거기가 아니야. 괜찮아, 괜찮아.
그냥 토템이나 없애라.
쟤 안 보여.
우리 지금, 아, 하나 돌렸네, 그래도. 신고 놔야겠다.
아니야, 하나 못 들렸어. 우리 세 우리 세 명이서
아, 근데 내가 왜, 근데,
아,
시작했잖아.
그, 근데 나 왜 토템 불타는 거 없는데 왜 불타는 거 있다고 그러고 있지, 나?
그래서 네 개인가?
불타는 거 있다.
있나? 왜?
어.
왜?
뭐 <laughs>
한번 놀리라. 아, 씨발.
봐봐.
아, 맞아, 맞아. <clears throat> 아니야.
봐봐, 봐봐. 옆구리, 옆구리.
그, 애드, 애드온이야, 애드온.
<laughs>
은신을 해제한 후에 육 초 동안 공포 범위가 사라진대.
어, 그런 것도 있어?
그 다음에, 아, 좋은 거 많이 썼네, 이번 판에, 얘가. 통곡의 종소리가 완전히 사라진다.
아.
<gasps> 그런 것도 있어?
왔다, 왔다, 또 왔다, 또 왔다.
생, 생존자는 종소리를 이십사 미터 안에서 들을 수 있다.
아, 저 전혀 안 들리는데 뭔 개소리세요?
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러니까 퍽이 두 종류가 있는데, 하나는 전혀 안 들리게 하는 퍽이야. 육 초 동안 안광도 사라지고 공포 범위도 사라지고. 오케이, 오케이. 이건 그냥 얘가 애드온 쓴 거네.
음.
짜증나 씨.
그래, 그리고 돼지 퍽이네.
근데 다 치료했는데 왜 피가 나냐고. <laughs>
그냥 언니 피 언니 나 언니 봤어. 피 뭐 피 봤어.
아니, 그리고 토템은 어딨냐고. 내가 세 개째 부수고 있다. 발전기 안 돌리고.
야, 불토템 있나 봐봐.
아, 있지, 있지. 판매, 판매 걸려있네.
속삭임이네, 속삭임.
맞지? 어이! 와, 나 저
<laughs> 아이, 피 계속 나는 거 진짜 짜증난다.
와, 나 진짜 존나 놀랐어, 금방.
<laughs> 알았어. 갑자기 나타나니까. <laughs>
우와! 갑자기 옆에서 나타나가지고 때렸어.
그건 잘하는 애인 것 같아. 잘하는 데다 퍽까지 좋으니.
토템 네 개.
포기하면 편해요. <laughs>
그래, 퀘스트 했으니까 뭐.
그래서 다른 토템 어딨냐고. 토템 네 개 없앴는데. 와! 와! 이 소리 난다. <laughs> 띵띵띵띵 소리 난다.
응.
눈빛도 안 나요, 눈빛도. 이제 뜨잖아요, 눈빛이. 야, 저걸 어떻게 이겨?
아니, 토템이.
끝났다.
와!
우와! 열받았어, 지금.
아!
나 살인마는 분노했다. <laughs> 죽어라. <laughs>
<laughs> 보여준다. 이런 거 처음 봤지? 발전기 하나도. 아니, 토템이 어딘데, 그래서. <laughs> 토템이 어딘데? 와, 너무 사기됐다, 진짜.
응.
아, 지하 가나요? <laughs> 얘 이성 봐. 얘 이성 봐.
아, 뭐 하는 거야.
<laughs>
이상한 짓도 아니.
<laughs> 갖고 논다, 사람을.
<clears throat> 알았다.
뒤. 와, 이거 진짜. 왜 저러고 있지? 이해가 안 가네.
<laughs> 인성치유파.
이 판 진짜 미스테리한 판이다.
어디 갔어? 여기 있네.
은신 상태에서 쪼기가 되나봐요.
깨 부수기는 되는데 어디 있어? <laughs> 안 따라오고 있는 거 같...
뒤에 있잖아.
은신 쓰고 따라오는 것 같은데? 그렇네. 아, 썼네 벌써. 내, 내 앞에 쫓아간다.
바로 뒤에.
내, 내 앞에 온다. 아, 갖고 논다, 내를. <laughs> 안, 안 들어가, 안 들어가, 좋아.
점수는 존나 많이 뽑네.
야, 근데 레거시네? 뭐, 이거, 이것도 왜 공중에 떠 있어? <laughs> 저 뭐지? 아이, 판 이상한데, 너무.
약간 버그판 같아요, 버그판.
아, 얘, 얘 봐, 얘 봐. 뭐야, 얘 멈췄어. 이, 분명 내가 움직여야지 걸걸. <laughs> 분명 움직여야지 걸 거야.
시간이 아깝다.
지도서 게임하는 게 좋을 텐데. 빨리 걸어, 이 새끼야. 얘 어디 갔어? 아, 얘 진짜 좀 이상하다.
변태네, 변태.
음, 맞아.
보임? 보여? 이거 뭐 선냥이 머리 아니야 이거?
<laughs>
<laughs> 클로에드 머리 같은데 이거? 선영아!
응?
<laughs> 이거 봐보니 화면 보이나?
아니, 하나 보이는데 내 머리 안 보이는데?
아, 네 머리 안 보인다고?
나도 머리 안 보여.
<laughs>
아, 저 징그러운데 니 그 머리 가발처럼 떠있는데 하늘에.
안 보이는데?
아, 존나 웃기네 진짜. 야, 왜 어디 갔냐고. 발전기 돌려야겠다. 아니 근데 토템이 어딨냐고.
응.
빨리 발전기 두 개 수리하고 그냥 나가는 게 낫겠다. 님들 한 판 하실? <laughs>
아,
<laughs> 아이, 금방 나올 것 같아.
구경하고 있다 저기서. 언제 될까? <laughs> 슥슥슥거리는 것 봐.
유튜브 보고 있음.
아, 눈 아파. 아, 빨리 빨리 어떻게 좀 하지.
아니, 소리가 안 들리니까
음.
무성 영화 보는 느낌.
아이고! 아, 정신 사나워 미치겠네 진짜. 점점 오르나 얘?
점수 오르죠. 근데 이- 이제 어, 점수 다 먹었어. 추적 점수 먹으려고 하는 건데 나타났다 사라지는 거는 이- 지금이 뭐 진작 점수 다 먹.
응. 내가 도망 안 가면 점수 안 오를 텐데. 아, 좀.
아니, 없어졌다 나타나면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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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프라이즈.
예, 그걸로 떠요 계속 추적 점수로.
아, 나 빨리 그냥, 어. 죽여, 차라리 죽여. <laughs> 죽여버리라고. 죽여버리라고.
근데 지금 컴퓨터가 배그할 사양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
맞아. 개구 안 나오는데 뭐, 얘 뭐 하지? 개구 찾아다니나?
이럴 거면 개구나 찾으러 다니.
토템, 토템 찾아주나? 토템 찾아주면 좋겠다. 나 토템 어딘지 궁금해. 이!
여기 있다.
에이! 이거 아닌데! 아, 이거 맞네. 아, 이거 맞구나. <laughs>
와.
어떻게 토템이 다섯 개가 전부 다 타이어 사이에 있지?
이거 하면 아.
시간이 많은 살인마다. <laughs> 진짜 변태 같다. 얘 미치겠네. <laughs> 비켜, 비켜, 비키란 말이야.
<laughs>
근데 왜 바지는 레거시 안 입고 있지?
와, 이원구 아직까지 방송을 하고.
응?
이, 이원구라고 개그맨 방송을 자주 보는데 지금 한 이십육 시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 아,
어제부터 분명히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.
벌칙으로 한다는.
아, 최고 기록이 사람들이 다들 안 자고. 이십육 시간이 아니네. One day three hours니까 이십칠 시간이. 아, 이제 곧 이십팔 시간 하겠네.
안 쓰러지나? <laughs>
그러니까
체력이.
체력이 대단하다. 나 하룻밤만 새도 죽을 것 같던데.
야, 따라오지 마. 소리 안 들려.
개구 없나 개구?
야, 개구 찾아다니는데 얘, 얘가 따라다녀서 소리가 안 들려. 발 빠른 거 보소.
아, 종구가 되게 좋아졌네. 여기 있다. 아, 얘네가 우리 파티라고 생각해서 이런 건가?
엿먹이려고 우리.
응. 아니, 그래도 한 명 살려줬으니까. 오케이.